예림원 식물원이자 문자 조각공원이라고 합니다. 아, 입장료는 사천 원이고요. 사천 원이고, 어, 여기 사장님께서 붓글씨를 쓰신다고 하시네요. 그래가지고, 어, 붓글씨를 쓰시다가 이제 이 식물원을 만들었다고 하는데, 그래서 문자 조각공원이라고 하는 건지 그건 잘 모르겠습니다. 어쨌든 뭐, 어, 식물원하고 어떤 문자, 그러니까 글 디자인하고 어떤 조합이 이루어지는 것 같아요. 그 여기 보면 계속, 어, 캘리그라피처럼 이렇게 한글을 써놨네요. 판매 갤러리라고 해놓고, 여기는 쉼터 다 붓글씨로, 아, 여기 붓글씨로 써놓은 데가 여기 있네요. 한번 들어가 볼까요? 아, 붓글씨. 아, 이게 이제 한뫼박경원이라는 분이 뭐 사장님 같으신데, 에, 한글을 이렇게 붓글씨로 이렇게 직접 쓰셨습니다. 한문도 쓰시고. 아, 울릉도에 와서 이 서예 디자인을 또 이렇게 보게 되네요. 어, 여러분 어떻습니까? 이 글 디자인이. 근데 어, 이 종이가 한지인데요. 한지에 굉장히 뻑뻑한 느낌의 그 먹으로, 먹을 거 뻑뻑하게 갈아서 쓰실 것 같으네요. 아, 예림원에 한번 들어와 봤습니다. 어, 식물원이네요. 식물원. 정원처럼 잘 꾸며진 식물원인데 이 서각을 이렇게 해놨습니다. 여기도 서각, 여기도 서각, 여기도 서각이고, 어, 휴심정. 안녕하세요. 여기 원장님 되세요? 아, 글, 아니, 글이 너무 좋아가지고, 아니, 그, 그, 붓글씨 전부 다 이게 서각도 그렇고, 직접 쓰신 거라면서요.
아, 어떤 그래요? 예, 예.
얼마나 되셨어요? 서예하신 지는?
아, 예, 뭐, 뭐, 그 취미생활로 좀 했습니다.
아, 붙잡은 지가 좀 오래되셨나요?
예,
아, 근데 저거 지금 뭐, 제가 글을 보니까, 뭐, 누구 글씨를 특별히 임사한 게 아니고, 원장님께서 독특한 필체를 좀 나름대로 개발을 하신 것 같은데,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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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아니, 그 임서 이야기하는 거 보니까 뭐 좀 아시네.
아, 서예도 조금 하고 그렇습니다.
아, 아, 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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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
그래서 이제 서예를 하는 사람들이 대체적으로 이제 그 선생님 체본을 따라서 그냥 법첩을 인수하는 단계에서 끝나지 않습니까?
예, 예.
근데 이제 원장님처럼 그 단계를 넘어서 하여튼 그 독특한 어떤 디자인, 서체를 개발한다는 게 굉장히 어려운 건데, 거의 키포인트가 뭐라고 생각을 하세요? <laughs> 간략하게 좀 정리하기는 어렵겠지만은,
아니, 아니. 어, 그, 저, 그, 한글은 내가 사실, 사실은 한 십, 한 오, 육 년 전에, 어, 그때 그 당시에 그, 저도 그, 저, 그, 그 궁체, 조선시대 궁체 그걸 가지고 한글로, 그, 그, 내가 합심치에 끝까지 가봤는데, 어, 보니까 그, 그 조선시대 글을 뺏기고 있더라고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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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그래서, 아, 이건 아니다. 지금 우리가 이십일 세기 살고 있는 사람이 무슨 그, 그, 그 백 년 전에 그, 그 최고라고 하느냐.
<laughs> 그렇죠. 음, 그렇죠.
그, 아무리 그쪽에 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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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그게 그, 그 글씨가 아름답고, 물론 좋아요. 그렇지만 시대에 맞지 않는 거라. 그래서, 아, 이거 아니다.
예,
제가 그, 사실 전직은 해양경찰 출신입니다.
예, 예, 예.
예, 그래서 그, 그 경찰 근무하면서 내가 취미로 그, 그 서예를 했는데 해보니까 이거는 영 맞지 않는 거고, 그 다음 제 그 어른들이 그 공부하는 거 보니까 너무 폐쇄적이라 답습만 하고 임서만 하고 끝나는 거라.
예. 그것도 교육 방법도 좀 권위적으로, 예, 예,
예, 예, 예, 권위적이고. 그리고, 어, 또 이거 뭐 아주 그냥 너무 폐쇄, 그래 내가 이건 아니다 싶어가 제가 울릉, 다행히 울릉도 오다 보니까 고민을 좀 했죠.
예, 예,
그래서 아, 이 시대에 맞는 거를 한번 만들어 보자 해가지고 한글부터 어, 그 민체 뭐 흘림해 가지고 내 대충 내 나름대로 정의를 내려가 아, 그, 그걸 내가 그, 그 책을 한번 냈습니다.
예, 예. 음, 예, 예.
냈는데, 아이고, 내가 그 얼마나 호되게 그, 저 질타를 많이 받은 거 하면은, 자, 제가 해양경찰 그, 그 하이직 공무에다 그 울릉도 오지에 근무한 놈이 지가 어디에 뭐 학자도 아니고 그 대서예가 다 있는 게 그 금방지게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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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발하냐.
그렇죠. 예, 예. 서체를 개발하느냐?
그리고 그 어디에 감히 그 궁체에 그것을 그, 어, 그, 어, 그거를 그 배반하냐부터 시작해 하여튼 희한한 정의를 다 내렸습니다.
<laughs> 예, 어, 예, 예,
아, 그래 성길래가 한 일 년, 이 년 뒤에 또 내버렸어요.
예,
자, 한글을 어, 초서 한번 해보자 해가지고 그 책을 두 권 냈어요.
예, 음,
어, 그래야 그거 보고 이사 뛰어들고, 어, 막 손 놔붙죠.
음,
아, 손 놔붙는데, 에, 그러니까 이 보니까 그 그 원래 그, 그, 그 서예는 신동이 없습니다.
네,
그 왜냐면 이게 그 고민하지 않으면 안 되고, 그 다음 그 보고 뺏기는 게 누구나 다 할 수 있지만은, 그 깊이를 알려면은, 어, 그 선의 아름, 그 맛은 세월이 지나야 되거든요.
음. 음. 그렇겠죠.
예, 예. 그래서, 아, 이제 보니까, 이제 저도 아직 나이는 많지 않습니다만은, 한 삼십 년 붙잡았어요.
음.
이력저력 하다 보니 지금까지. 예, 근데, 어, 그래서, 아, 글씨는 그냥 어느 형태를 갖추되, 그 즉흥적인 그, 그러니까 초서 선생이 죽기 전에 삼 일 전에 판정이라는 그 유명한 작품을 남기고 돌아가듯이 그 글씨 보면 속대가 묻었고, 모든 것이 그냥 내가 생각하고 있는 그 의미를 담아가지고 그냥 잘 써보려고도 안 했고, 아, 그냥 자기가 심정에 우러난 걸 그대로 표현한 게 판정이라는 거예요.
음. 음. 음.
그래서 딱 그걸 보고, 아, 이게 정말 작품이구나.
제가 여기 와서 보니까 지금 원장님 그 한문도 쓰셨지만 한글을 이제 계속 관심을 가지고 쓰신 거에 대해서 저는 굉장히 좋아 보였는데, 요즘 서예하시는 분들이 한글을 잘 쓰, 쓰길 싫어하시잖아요.
예. 예. 요즘 뭐 캘리그라피 가지고 하는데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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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
아, 캘리는 또 별개의 세계라고 생각하고 전통 서예는 한문을 써야 전통 서예로 생각하는데 <laughs> 예.
예, 그거 아니에요. 예, 예. 왜냐면 같은 맥락인데, 그래서 그, 그 서예를 내가 그때, 어, 그 책을 내고부터, 아, 그, 이제 내가 이제 이 사업 한다고 이, 이 올인하다 보니까, 뭐 그냥 대충 그냥 그쪽에 뭐 손 끊다시피 하고 그냥 이렇게 여기 하다 보니까 뭐 간간히 뭐 내가 붓을 잡기는 했지만은, 그래서 지금 세월이 한 십오 년 지나고 나니까, 아, 이 다시 갤릭하고 뭐 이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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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제 시대상 이 궁체는 사라지고 내가 그때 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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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시대에 봤던 그떤 그 흐름이 이제 그거를 어, 어떤 단계가 찾아오고 있더라고요.
음. 음.
그래서 지금 이제 전시도 보면, 전시에 가보면 이제 궁체란 게 그 뭐, 뭐, 예, 그 단체가 몇 개 있지만은, 아, 그 위에는, 아, 이게 점점 변하고 있더라고요.
음. 음.
나는 요즘 가만히 보니까, 아, 나는 그 십오 년 전에 벌써 나는 이, 그 십오 년 꿇어봤구나라는 생각이 듭니다.
음. <laughs>
그래서 자랑 같습니다만, 그래서 어, 그때는 미친놈 그리라고 막 그 욕을 했는데, 이제는 어, 좋다는 사람이 간간히 있어가지고 나 그것도 웃겨요. 그래요.
새로운 색채를 개발하는데 어떤 뭐 포인트라고 할까요? 어디 뭐 신경 써야 될 건 뭐가 있을까요?
예. 아, 아니요. 그, 그냥 회화성.
음.
그냥 그, 사실 아, 진짜 멋진 거는 우리가 그, 그, 우리가 조선시대 때 그 궁체에서 그 궁녀들이 쓴, 어, 글보다는 아, 사실은 그, 그 글을 가지고 그, 그 배추장사 시장에서 상인들이 쓰는 글씨 있잖아요.
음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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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붓을 막 쓰는 게.
그렇지.
아, 그게 너무, 그게 아름답고, 그게 우리가 그, 어, 그 추구해야 할 서예다라는 게 그 감이 그래 왔습니다.
그렇지. 음, 음, 음,
그래서 그, 그러니까 그 글씨를 가끔, 가끔 뭐 하면서 이렇게 나옵니다. 그러니까 책 보면 옛날 책에 보면 장부에 쓰는 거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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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
아, 그게 너무 멋있는 거예요. 어, 그냥 우리가 삼백오처럼 바로.
음, 음,
그래서 아, 그냥 바로 아까, 아까 얘기 추선생의 판전처럼 아무 속도 묻지 않고 그 자기가 의사 표시할 수 있는 그 심정, 그 표현을 그때 필사했던 게 그게, 그게 가장 무위자연이다.
음, 음.
아, 자연스러운 것이다. 이게 아름답다. 실천하지 않고. 그래서 내가 책을 만들게 됐.
끝으로 뭐 저기 그 이제 요즘 캘리그라피가 너무 너무 난무하는데 뭐 서예나 캘리그라피 같은 얘기겠지만 하여튼 뭐 영어로 서예 치면 캘리그라피라고 <laughs> 번역은 그렇게.
예. 틀립니다. 아, 예, 근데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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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근데, 저, 저는 그렇게 정의하고 싶지 않아요.
그래서 뭐 그렇게 하시는 분들한테 뭐 마지막으로 좀 하, 해주실 말씀 같은 게 좀 있으시면.
예. 아, 근데, 자, 갤리는 지금 말 그대로 그 미대생들이 하는 디자인이에요.
예. 예.
이 글씨는 내가 심해, 그 붓끝에 내 심정을 그냥 칠이 아니고, 그, 그 심어야 되는데, 그, 저, 이 기운을 심으면서 아름답게 붓으로 일회성으로 표현해야 되는데, 요즘 갤리는 모형을 따가지고 칠을 하고 있어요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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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 음. 음.
아, 이거는 서예가 아니고 그냥 디자인으로 가야 돼.
음. 음.
근데 그걸 가지고 서예 글라, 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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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글래피라고 막 이야기, 아이고, 내 촌에 살지만, 아, 이건 아니야.
그렇지. 운필의 법칙을 맞지도 않고.
그렇지요.
에.
그거는 서예를 충분하게 먼저 우리가 미대생들도 입사할 때 아그리파 아리아스 가면서 석고상을 대생하듯이 먼저 서예 맛을 알고 난 다음에 그 붓의 선지를 알고 그 형태미를 아름답게 일회성으로 끝내야 되는데, 그거를 모양을 따가지고 칠하는 거는 이거는 그 서예가 그, 그, 그 그냥 그래핀지 그냥 그냥 디자인으로 봐야 되지, 이거는 서예에 반영 안, 안 되는 거예요.
<laughs> 음. 음. 그렇지. 음, 음. 음, 음.
서예는 무조건 일회성이다.